이장이가 더 가까워.
오늘은
아니요.
여긴 하지 마세요.
음양 오행 원리를 늦게 오신 분들이 계셔서 전체적으로 하고, 근데 증상을 보시면 이런 정도 거예요.
이해해야 돼.
이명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명. 뭐 문제, 오행유색도 관련해가지고 안구건조, 허리 아픈 거, 가슴 답답한 거예요. 그 다음 불면, 혈압, 당뇨, 전립선 약했고, 요실금, 변비, 뇌졸중, 치매 정도면 여서 여서
음, 안녕하십니까.
전체적으로 좀 그림을 좀 그리고 가시게요. 이게 뭐 대단한 이론이라기보다 이치를 간단하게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늙어가면서 인명재천이요. 살고 죽는 것도 하늘이 결정해본대. 뭐 고민을 해. 죽을 때 되면 죽으면 되지. 근데 그 이면에는요, 놓친 게 있어요. 뭐냐면 진인사대천명이요. 우리가 사람으로서 주어진 소명을 다 한 연후에 라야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거지. 아무도 안 온 놈이 하늘의 뜻이라고 있으면 쓰겠네 말이야. 그래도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났으니 우리가 할 도리는 살아서 최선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려야지.
근데 모든 게 많잖아. 땅 그냥 돌아가자.
근데 이게 사람 노릇을 하려니까 제일 힘든 게 스스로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여기, 여기도
그래서 선생님들 혹시 보시면 우리 그 조선시대에 불세출의 천재가 있죠. 율곡 이이가 그 천재예요. 근데 그 천재는 희한한 천재라니까. 그 어른들이 너무 그러면 안 돼. 율곡 이이는 과거 때마다 자기가 응시를 했대. 그래갖고 수석을 해버려. 자고를 매번 해버려, 매번. 우리 이번에 헌재에서 그 뭡니까? 그 저, 국회 쪽에서 오신 분 장순욱이라는 분이 요즘 뜨더만요, 그분이. 그분이 예전에 학력고사 일 등이었대.
성장 정말 꿀이야.
그분이 학력고사 이겼대요. 암기력 엄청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에, 공무원들은 기본적으로 암기를 우수한 걸 전제를 해요. 왜 과거 시험을 보잖아. 이게 뭐야, 다 암기지. 근데 율곡 이이가 그랬다는 거지. 근데 율곡 이이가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자격문이라는 걸 썼다는 거예요. 자격문이라는 건 불교, 불가에서 온 용어입니다, 사실은. 초발심 자격문이라고 해가지고, 와, 이제 이게 스님들이 출가할 때 머리를 깎을 때 오죽 비장한 마음으로 머리를 깎였어요. 출가를 했겠어. 그 살다 보니까 그 마음이 흐트러져. 그리고 경전이 있다니까. 초발심. 처음에 바란 마음, 처음에 뭐, 먹은 마음을 스스로 일깨주는 글이라는 뜻이에요. 초발심 자격문. 이 자격문에 율곡 이이는 첫머리 신동이라고 했습니다. 삼가해라. 뭐를? 혼자 있는 걸 삼가해라. 왜냐면 우리는 자신하고 타협은 너무 쉽게 남은 용서를 못해도 내 자신한테는 굉장히 관대하잖아. 이게 저도 마찬가지야. 아, 그래. 저도 요새 동네에서 이제 말을 좀 많이 줄이려고 반성을 많이 했어요. 아, 원하지 않게끔 제가 저는 약간 구설수가 좀 있어가지고 아, 시골에 살면서 아, 말을 많이 하는 건 옳지 않는구나 하는 걸 좀 배웠습니다. 이게 혼자 있는 시간을 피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의 눈을 그래도 의식해야 내가 스스로 이렇게 정책하고 이렇게 하겠죠. 공부하러 오신 선생님들이 대단하신 게 뭐냐면, 저야 여기서 평생 어떻게 하는 소면 이런 거라고 치면 이렇게 토요일날 주말에 더군다나 저희 시간을 빼가지고 참여하신다는 건 대단히 존경스럽습니다. 대단하시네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공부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안다는 게 있잖아요. 각이라는 게. 그렇죠. 막연하게 이런 증상들이 시달려요. 대부분이. 시달리는데 이 이치를 알면 불안하지 않아요. 세상은 죽는 다음에 세상을 우리가 알 수만 있다면 불안해할 이유가 전혀 없어. 죽고 나면 모르는 거예요. 몰라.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죽는 거에 대한. 그러잖아요. 도저히 죽을 자신이 없으면 교회 나가시라니까요. 진짜 진심, 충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중고등학교 때 윤리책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삶이 두려워서 사회를 만들고 뭐 죽음이 두려워서 종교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교과서에 실린 얘기잖아요. 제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이치를 좀 알고 있으면 훨씬 우리가 남은 그 나이를 먹어가면서 좀 유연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공부를 하면서 선생님들 중에서는 어떤 분인가는 평소에 가지고 있던 증상들이 어느 순간에 사라진 걸 경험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근데 같이 천천히 이렇게 사랑방에서 얘기하듯이 한번 봐보시고요. 자, 음양이라고 있다는 거죠. 음양이라는 게. 원래는 음양이 구분이 없었겠죠. 그걸 태극이라고 해요. 사실은. 나눠지고 태극, 전체 통을 태극이라고 한다고요. 또 이제 이게 뭐 크리스찬들은 카오스에서 혼돈의 세계라고 해요. 혼돈. 뭔가 응집된 그 에너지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또 구분되어지지도 않고, 이거를 동양에서는 태극이라고 했어요. 거기서 뭔가 어떤 엄청난 힘에 의해서 이게 나눠져요. 나눠져. 나눠졌다는 것은 우리가 말로 설명하려고 하니까 나눠졌다는 표현을 하지, 실제로는 하나죠. 실제로는 하나라니까. 동양, 음, 모르겠습니다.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삼위일체를 기반으로 설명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불가에서도 그 하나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어떤 데는 원을 탁 그려놓고 이걸 삼국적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또 절에 들어가면 일주문을 뭐라 그래요? 거기다 뭐라고 해놨어요? 불, 이, 문, 둘이 아니라 뭔 뜻이야? <laughs> 형은 뭔가는 모르지만 하나라는 뜻이죠. 하나라는 그러면 이거 보세요. 하나에서, 하나에서 분화해서 아무리 늘어나도 결국에는 뭐다? 마지막에는 뒤집으면 하나로 돌아간다는 뜻이겠잖아. 아니, 이제 음양이치가 그거예요, 실은. 음양이. 거기서 분화돼서 음양이 발행하는데 이것이 드러나는 것, 상적으로 오행의 상태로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일단 목화토금수는 상징적인 거라고 했잖아요. 상징적인 거라 했어요. 우리가 목화 아직 공부했나요? 토까지 공부했나? 음, 금.
네.
수도 아주 대충 이야기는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목화토금수라고 놓고, 그럼 이 이치를 사람 실생활에 적용을 해서 설명하려고 하니 오행이 어떻다고? 그래서 어쩐다고 이게 존재 자체가. 그럼 이것이 뭔가 오행이라는 건 단일행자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운용의 어, 법칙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법칙을 할아버지들은 후손들을 위해서 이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자, 목생화예요. 목생화요. 선생님도 오행 유석법 보면 목은 간에 배속되어 있죠. 간 다음에. 목생화예요. 그럼 간 다음에 간이 뭘 생해준다는 이야기예요?
신발.
심장을 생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나중에 제가 그 생애주기 설명을 또 복습을 해드리겠지만 이 이치하고 좀 다르게 설명합니다. 순서는. 음, 콩팥이 가장 먼저 생겨난다고 설명을 해요. 생애주기를 설명할 때. 그 다음에 목생화예요. 화생토야. 근데 이거를 상식적으로 쉽게 설명하려면 이래요. 그렇죠. 목생화. 나무는 불의 재료라는 얘기죠. 재료가 돼주는 거예요. 엄마는 자식이 커가는데 엄마 재료의 부모는 아따 요즘 새끼들이 이제 좀 적당히 크면 돼야 되는데 대한민국 이상하게 장가 갈 때까지 봐줘야 돼. 그거는 옛날 생각이에요. 요즘은 장가 가고 나서도 손주까지 봐줘야 돼. 미쳐버려. 이게 이제 평생 이제 아주 재료가 돼야 돼. 그래. 화생토를 설명할 때는 그렇게 하겠죠. 타고 나면 뭐가 돼요? 재로 돌아가는 거야. 흙으로 돌아가는 거야. 인간도요, 딱 한 줌이래. 딱 한 줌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타고 나면. 한 줌 흙으로. 근데 그렇게 돌아갈 걸, 이 육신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지만, 온갖 풍상을 경험하잖아요. 뭐가? 내 생각이, 내 마음이. 내 마음이 평온하면 밖에서 저런데 뭐 상관있어요. 우리가 보잖아요. 세상에 온 백성은 뒤집어져 갖고 난리인데 한 놈만 편한 놈은 바보잖아. 캐딜락 타고 다니면서. 그러면 안 된다니까. 어? 측은지심이 있어야 돼. 측은지심, 인지다냐가. 상대방의 아픔을 내가 느껴야지. 금수만도 못한 거지. 금수만도 못한 거지. 우리 보름이도 산책한대요. 뭐 공원 하나 물었어요. 이렇게 뭐 빽빽 소리가 나.
그래서 뭐다 이거 뭐 아무리 찾을 수가 없네. 하고 봤더니 호두가요. 보름을 물고 여기까지 와. 지 새끼 주려고. 지가 그 소리 난 거 갖고 놀라고 물었겠어? 페이스북만 한 거예요. 그냥 갖고 개도 그래, 개도. 개도. 화생토요. 토라는 거 뭐냐면 만물의 근원이잖아요. 나중에 우리 그, 그 뭐죠, 모임 있을 때 잠깐 볼 건데, 토의 기능 우리 비위가 배속되어 있죠. 마치 엄마 같은 존재다. 토기는. 모든 걸 알아요. 토지는, 대지는. 모든 걸 알아요. 인간이 온갖 못된 짓을 다 해도 어, 흙이 해결해. 세상 이렇게 그러죠. 물이 오염됐어요. 막, 막 적조가 있고 녹조가 있어요. 뭘로 해결합니까? 왜 흙이 해결해요? 흙이. 뚝을 막아요. 뚝을. 그럼 뭘로 막아요? 시멘트로? 시멘트로 막아본 훌륭한 대통령이 계셔. 사대강은? 어, 그분이 계셔, 계셔. 원래 흙으로 먹는 거예요. 자연의 이치다. 자연의 이치. 자연의 이치. 바위로는 뚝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흙으로 막는 거예요. 토생금이에요. 그렇지, 지금 이치적으로 그렇게 설명해요. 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일상에서. 그렇죠? 금기운을 더듬고 있다는 거예요. 토기운을. 토가 이렇게 부드러운 것 같지만 안에는 강한 그 금기운을 안고 있다는 거예요. 토생금. 공부하다 보면 여기서 막힙니다. 금생수라, 금생수. 저도 이 이치를 안 지가 얼마 안 된다니까요. 이치를 안 지가 얼마 안 돼. 금생수에 뭐요? 도수에서 물 나와요? 그래서 예전에 저는 어려서 그랬다니까. 절에서 보면요. 그, 여기 절이 있으면, 본찰이 있으면, 암자 올라가 보세요. 산 꼭대기로. 바위 틈에가 있어. 바위 틈에서 물이 나오네. 아, 이래서 금생수인가 됐다니까, 저는. 철없이. 그것만 깨달은 것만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서 스스로가. 수동으로 와보니까 인자 진짜 알겠네. 수동 와서. 암반에서 물이 흐르는 거예요, 위로. 속으로 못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수동은 밑에가 전부 다 암반 덩어리야. 그러니까 위에가 물이 철철 넘쳐버려. 우리 앞에 너 보면 전부 다 수롱논이야. 저희 시골에도 산골인데 거기는 저렇게 수롱논이 많지 않거든요. 여기는 다 수롱논이요. 여기는 수동은 물골이야. 물골이야. 예. 그러니까 한편으로 여기서 전에 내려온 어른들 말씀 뭐라고 하냐면, 아, 우리 동네는 다 건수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건수요.
감으면 어떻다? 생각보다 물이 계속 넘쳐 나온 게 아니라 마르다. 예전에 그랬지. 무등산 올라가 보세요. 혹시 높은 산 가보면 바위가 굴러내려가고 쌓여있잖아요. 근데 걸어가면 속에서 물소리가 철철 나요. 그런 경험 해보셨나요? 그 정도 수준에서 이해를 했다니까. 근데 아, 이제 이거구나. 금생수라는 이치. 금생수. 이 말은 뭐냐면 금은 폐에 관여된 거죠. 폐. 폐가 뭘 낳았다? 콩팥을 낳았어. 우리 항상성 관련해서 콩팥 기능이 좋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잖아요.
네.
그럼 뭐예요? 그럼? 폐기운이 좋아야 되잖아. 폐기운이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욕망을 낮추는 수밖에 없어요. 응? 폐는 절제력을 관장하는 장기예요. 이게 절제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수생목 이렇게 해서 사이클을 돕니다. 이렇게 사이클. 아, 그러니까 간단하다니까. 공부 많이 할 것도 없어요. 많이 할 것도 없어. 목만 공부해보라. 간만 공부해보라. 간만. 간을 좋게 해보면 그 다음에 뭐가 좋아지겠어? 심장이 좋아서 화가 좋아지고, 화가 좋아지니까 토기이 좋아지고, 비, 소화기능 좋아져버리고, 소화기능이 좋아지니까 막 폐 좋아지고, 폐 좋아지니까 다시 콩팥 좋아지고, 정력 세지고, 다시 뭐가 좋아진다? 다시 돌아가잖아. 수생목으로. 그럼 다시 간 더 좋아지고, 이제 완전히 신선돼버리지. 이렇게 되면. 이런 게 세상에 있을 수 있다고요? 없어요. 없어요. 윤석열 어찌다가 기고만장 해갖고 대통령이 됐는데 너무 기고만장하니까 세상은 그대로 두지 않아. 어떻게 쳐요. 절대로 쳐요. 그래서 뭐가 있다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상극이라는 게 극이라고 되어 있어요. 저게 극할 극자. 아, 이거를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는 거예요. 우리 남자들은 평생 경험하잖아. 우리는 누가 눌러줘?
맞네.
각시가 끝까지 밟아서 끝까지 미쳐버려. 이제 극이라 그러니까 되게 적당하게 견제해주는 게 필요하잖아요. 세상에. 견제. 보십시오. 목국토예요. 목국토. 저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목국토. 토기는 뭐예요? 비위 기능이기 때문에 저게 이제 창고 같은 직이라죠. 창는 직이라 해서 창고는 채우려고 인간의 욕망이 그래요. 그때 뭐가 제어를 해줘야 된다? 간기운이 그걸 적당히 제어를 해줘야 돼. 식욕하고 관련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너무 세게 그게 보면 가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간화라고 해서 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부터 떨어진다? 식욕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 보십시오. 계속 그 위장약 드신 분들 병원 가면요, 뭐 때문에 그런다고 그러던가요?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다고 그래요. 이게 속이 쓰리고 이런 게. 그래갖고 뭐 때문에 쓰리다고? 위산 과다. 아, 스트레스 받으면 산을 더 뿜어낸다네. 이치는 한의학에서는 뭐예요? 간화가 목국토로 해서 일어난 증상입니다. 오늘도 이제 갑자기 잠깐 <clears throat> 병원에서 급하게 연락 와서 그 병원에 들렀다 오는데, 팔사년생이면 몇, 몇 살이니까 한 사십 됐나?
예?
팔사년?
팔사년생이요?
사십.
사십칠?
내가 팔사년 때 학교 다녔는데, 대학을 다녔는데, 야, 벌써 여기까지 나왔고, 그 전에 결혼장 했다고 하더라고. 요새는 여자들 나이를 가늠 못 하겠어. 그래서 맞다고 하더라고.
나이 하나고 그래서 우리가.
둘이가 낫대. 근데 그러니 나이를 안, 죄송합니다. <laughs> 선생님. 누나랑 죄송해요. 엄마도 죄송합니다. 아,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아, 나이 이야기를 감히. 그렇게 될, 돼. 돼. 근데 얘가 답답해요. 심화급이라고 해서, 심화급이라고 해요. 어머가 좀 깡깡해. 그때는 이제 그 보호자가 왜 연락이 왔냐면, 병원에서 자꾸 이제 금식을 시키다가 뭐 먹으라 하니까 그냥 뭐 꽥 하고 한다는 거예요. 아, 이걸로 먹어갖고 회복시키려고 하는데 가족들은 꽥꽥거리니까 겁나잖아. 그래서 저를 불러서 이제 뭐다고? 딱 들으면 뭐다? 심화. 여가 딱 덩어리가 뭉쳐갖고 있으니 기운이 아래로 내려가지고 못 뜨는 거 위로 치는 거다니까. 음식 먹으면 그냥 미식미식하고 넘어올라오고. 이거단 말이에요. 치고 올라오고.
욕심 때문에.
응, 목국토, 목국토 때문에. 토극수, 바로 이겁니다. 물에서 일어난 모든 문제는 뭐가 제어해준다? 토기운이. 토극수. 바로 이거. 이치라고, 이치. 이치. 자, 수극화야 우리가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 몸에서 그냥 말로는 어, 수극화야, 불은 물로 꺼야지. 한데 이것을 정작 우리 몸에다 적응해서 콩팥의 수기운이 심의 화기운을 제어해줘야 되는데 이것이 안 돼. 안다니까. 알겠어. 이치로는 알겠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이 안 돼. 이것이 안 돼. 기운이 다 위로 뜨는데 여기서 이걸 제어를 못해.
실제로요. 호흡 있죠, 호흡. 호흡이. 호흡을 전체로는 폐가 관장을 하는데 들이마시는 호흡 있죠. 깊게 복식호흡을 해라는 거예요. 해부학적으로는 여기 복식, 저기 배꼽 밑에까지 호흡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해부학적으로는.
안 돼.
안 들어간다니까. 그게, 그게 요즘 현대의학 의사들한테 그 이야기 해버리면 깝깝을 이야기요. 이게 왜 그러냐면 호흡은요, 횡격막이 항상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려고 해요. 유지하고 이것을 음압이라고 그래요. 음압. 마이너스 압이 걸려있어. 아, 폐가 빵빵하게 압이 걸려있으면 호흡이 안 들어가겠잖아. 마이너스 대압. 호흡은 내쉬는 데만 집중하면 풀면은 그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해부학적으로는 그렇다고. 해부 생리적으로는. 근데 우리 의념이 어디까지 꺾고 간다? 배꼽 안에까지만 내려간 거 아니에요. 어디까지 꺾고 내려갈 수가 있어요. 의념으로는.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수련을 하면 처음에는 그냥 호흡이 내려가면 좋은데 어때요? 의식적으로 들이마실 때 배를 내밀으라고 말해. 근데 어떤 호흡법은 또 들이마실 때 배를 넣으라고 그러네 또. 와, 진짜 호흡 하나 갖고 내미는 게 맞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그 이상한 호흡법 하지 말아요. 큰일 납니다. 이거. 호흡 잘못하다가요. 머리 치면은 바보 된다니까. 그렇게 항상 도움 받아서 하세요. 내밀어, 내밀어. 흐르는 대로 하는 거예요. 흐르는 대로. 뭐 도가 그렇게 이상한 거 해갖고 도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들이마실 때 내밀고 내쉴 때 자연스럽게 가라앉게끔 유도를 하는 거예요. 원념은 그렇다, 원념은. 근데요, 콩팥 기능이 약하면 이것이 안 돼. 이 의념이 안 된다니까? 호흡이 안에 들어가지 못해. 여기서 이렇게 쉰다. 우리는 어차피 그렇게 숨 쉬는 시기를 맞이해요. 이게 수기운이 약해서, 콩팥 기운이 약해서. 콩팥 기운이 약해서. 그러니까 간단하죠. 기운이 먼저 치고 올라와. 그럼 뭐 때문에 올라와요? 내 성격 때문에 올라온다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을 한번 착 바꾸면 올라온 열도 내릴 수 있겠죠. 이론으로 가능하면 실천도 가능할 수 있어야 돼.
미란쌤 절대 안 내려요.
미란쌤 제일 잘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봉, 이게 보사 같은. 원래요. 죄송합니다. 자꾸 절집 이야기를 제가 경험이 젊어서 경험이 그쪽이라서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스님들 중에 이렇게 주방을 담당하는 스님이 계세요. 그분이 장땡의 주짐이 딱 그날 먹는 거죠.
미란쌤이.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 세상에 그러잖아요. 요즘에는 다 완전히 바뀌었는데 그러지도 않아요. 밥 못 먹은 사람 많습니다. 많아요. 그 고독사가 뭔데 못 먹어서 죽어본 거예요.
아이씨, 누가 밥도 안 해주고. 그게 바보예요. 좀 바보하는 거 좀 배우면 되지. 그러면 그렇게 선생님들은 너는 미란 선생님 와서 맨날 해줄게, 그지? 예, 그러긴 해요. 근데 하면 되지. 각시가 밥을 안 차려주면 뭐, 뭐 밥도 못 먹는 반팽이들 많아요.
많아요.
예, 많아. 미친놈들이 많다니까, 남자들이.
덜 떨어진 놈들 많아.
우리는 그러지 말자고, 그죠? 아이고, 그,
여기 오면 먹을 수 있대.
우리 천안물.
예, 그런 사람도 의외로 많아요.
여기 여기 오면.
아, 진짜 바보.
음, 그러지 말게.
공부하실 각시할 때 그런가?
있는 것도 못 살아네.
어.
이렇게 내 어떤 그 욕심만, 목표만 좀 낮춰버리면 호흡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열받을 일도 가라앉을 수 있어요, 실제. 마음 한번 바꾸면 되는데 이거 하나가 안 뒤집어져. 이거 하나. 태산을 옮긴 것보다 더 힘들어. 마음 하나 바꾸기가. 아, 이것이 미치의 길입니다. 네. 수극화의 개념 그렇습니다. 화극금이에요. 화극. 그러면 심장은 화기운으로 뭘 해요? 제우스가 태양의 신입니까? 이걸 이 강력한 이 그 화기운을 가지고 뭘 한다? 금, 이거 폐는 욕망을 뜻하게 돼요. 이게. 이게 절제가 안 되면, 절제가 안 되면, 이제 폐는 절, 원래는 절제를 담당하는 역할을 해요. 오장 중에. 근데 절제가 안 돼버리면 누가 그걸 제어해줘야 된다?
아,
심장이, 화기운이 금기운을 눌러줘야 돼. 뭐가? 실에 이제 한편 조금 벗어나면, 그렇게 하면 좀 그러잖아요. 벗어나면 뭐가? 신이, 내 정을 기반으로 한 신이 딱 서면 이게 금기운을 제어하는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마음이.
있다는 뜻이에요. 자, 금극목입니다. 금극목. 자, 보세요. 간기운이 세. 눈에서 불이 막 켜겨. 항상 막 불이 켜고 다녀. 빨갛게. 의외로 주변에 많아요. 그렇게 웃을 일 아니에요. 웃을 일 아니에요. 눈이 시청자부터 간기운이 올라와가지고, 그러면 어떻다? 금기운이, 폐가 그걸 눌러. 자, 이론적으로는, 자, 이건 혼이죠. 간에. 혼이 저장되어 있는데, 이 혼은 누가 눌러준다? 폐에 있는 백이 혼을 진정시켜줘요. 이 절제를. 자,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세상을 살아가는데 부모가 계속 지원해버리면 얘들이 어쩐다고? 싸가지가 없어진다. 싸가지가 없어지는데, 그거를 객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스승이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스승이. 요즘에 스승이 없어, 스승이. 없어, 없어. 이것이 문제라고. 어른도 없는 것 같아요, 어른도. 세상에, 그런 막 흠뻑기가 나가지고, 막 거짓말 한 거 보면 한심해보잖아요. 드러난 사실을 가지고도. 그러니까 세상 사람이 그러네요. 이 진실게임을 하잖아요. 진실게임을. 진실게임을 해. 답도 없어. 저도 최근에 느낌이 그거예요. 아, 내가 이게 뭐, 진실이라고 뭐 말을 해서 밝히려고 하니까 꼬이네. 주변 한 게 꼬여서 말을 안 하려고 해요.
근데 그 이전에 뭐가 있어요? 진리가 있어요. 진리가. 진리는 뭐예요? 인간은 원래 그렇다요. 인간은 원래 그런 진리가 있는데 그런 뭔 놈의 진심을 네가 잘했는데 내가 잘했는데 따지고 있으니 이거 아둔할 일이 있나? 답도 없어, 답도 없어. 끝도 없어. 또 진실이란 것도요. 시대마다 그 기준이 달라지잖아요. 오죽하면 뭐 진실화의 뭐 위원회가 있잖아. 아, 어떤 놈이 그래.
변화도
어떤 놈이 그런 소리 해서 그래. 이 새끼 이거 누구야? 그래, 놈이. 그 성공한 쿠데타는 뭐라고?
법이 변하는
그런 소리 해버려가지고 막 흉내를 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틀을 가지고 건강의 상태를 측정합니다. 측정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조금 가서 전체적으로 이런 거를 그림 그려놓고 이제 다시 이제 그 본초 쪽으로 돌아가게. 왜냐면 우리가 이런 거를 케어를 뭘로 해보자? 약초를 주제를 가지고 해보자는 공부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런 균형을 맞추는 게 결국에는 뭐가 문제냐, 개입이 되냐면 칠정의 문제가 가장 영향을 많이 미쳐요. 칠정이 우리 마음의 문제가, 정서적인 문제. 정서적인 문제가. 우리가 혼신의백지를 말하는데 이거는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쉽게 말하기는 쉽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의한 건강의 정의가 있어요. 건강의 정의. 자, 첫 번째 뭘로? 신체적으로. 응? 신체가 몸이 멀쩡해야 돼. 몸만 멀쩡하면 뭐 돼? 등치만 키워놓으니까 놈이나 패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뭘로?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정신까지 멀쩡한디 지만 편한 놈 있잖아, 저렇게. 응? 지만 편하면 안 돼. 우리는 같이 더불어 산단 말이야. 그래서 뭘로? 사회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안녕한 상태를 건강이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요즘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하나를 더 붙이려고 한대요. 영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요즘에요, 제가 어려서 그 선생님들 몇 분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한약방을 하셨거든요. 그 선생님이 항상 어려서부터 저를 앉혀놓고 하신 말씀이, 제가 원래 어려서부터 싹수가 그렇게 보였나 봐. 돈을 못 벌 것 같은가 봐. 이게 돈 버는 직업을 저한테 막 알려주세요, 선생님이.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먹는 거 장사해라, 안 망한다. 인간은 먹고 살아가는 존재라서 먹는 거 하면 먹고 산다. 먹는 음식을 장사를 하면. 또 하나가, 음, 이거 뭐라고, 초능력을 공부하면 미래 산업이다, 이것이.
음. 맞아.
무당, 성리학이 다르니까 대단 생각하지 말고, 어, 무당들이 먹고 사는 세상이 없거든. 우리 선생님 진짜 그랬다니까요. 어, 실은 재작년에 저 명리학 공부라고 책도 다섯 권이나 구해줬는데 내가 이상하게 작년 한 해에 책이 안 잡혔어요. 진짜. 그래서 다시 서서 좀 날씨도 풀리고 하니까 공부 책을 좀 잡아보려고 하니까 안 잡히더라고. 음. 결국에는 모든 이치가 이런 걸 복잡하게 규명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세상 이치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이렇게 매트릭스 공식 있는 이유는 뭐예요? 세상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 털고 털고 터니까 뭐가 남아? 음양 오행이 남고, 그런 걸 정리해서 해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뭘 찾았냐면, 아, 이 안에 칠정의 움직임, 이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이 모든 이런 증상들이 오는구나 하는 거를 제가 공부하면서 느낀 거예요. 가장 지금 제가 머물러 있는 단계가 그 단계입니다.